성훈이 보고 싶을 때 어떻게 할까? 내가 보고 싶을 때? 그럼 엔진 보고 싶어 하기 전에 제가 먼저 갈게요.
回る回るメリーゴーラウンドもう決して止まらないように動き出したメロディーララララララ Love song。
제가 원래 근데 약간 카톡에 그 말투가 엄청 딱딱해요.
어.
근데 엔진에게는 최대한 친절하고 부드러운 어투를 쓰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. 아니 근데 조명 별로야. 근데 엔진 필터 끈 게 낫대. 그럼 꺼야지. 낯 그만 가리라고. 엔진한테는 안 가려요. 근데 저는 진짜 좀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이라 그나마 엔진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말이라도 하는 거지 진짜. 그리고 혼자 이렇게 어디 내놓으면은 진짜 아무 말도 안 해요, 저. 나 만날까봐 편지 써서 가지고 다닌다고요? 근데 사실 진짜 만날 수도 있으니까요, 진짜. 그럼 진짜 제가 그 편지 제가 받을게요. 아, 인생 네컷 가지고 다닌다고? 어? 그건 뭔가 귀엽다, 좀. 어, 귀엽네. 힘내라고 써준 거 내 배경화면이라고? 그거 보고 맨날 힘내면 좋겠다.
엔진 별로 안 사랑하지? 엔진 별로 안 사랑하지? 끝!
근데 엔진은 잘 모르겠어요. 약간 저는 이런 걸 좋아하는데 엔진한테 약간 이렇게 하면 좀 고생이긴 해요. 제 취향대로 하면은 너무 힘드니까 엔진 손에 물 묻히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 캠핑카로 바꾸시고 <laughs> 그리고 가스화로 가져가고 밀키트로 간단 요리 가-, 하고 네, 그렇게 하세요. 근데 아까 막 천둥번개 치고 그러던데 엔진 무서워하지 말고. 제가 그래서 엔진 무서워할까봐 사실 라이브 켰어요. 여기저기서 인기 많더라. 누구? 나? 여기저기 말고 엔진한테 많으면 좋겠는데.
그 어렸을 때 여기 한쪽 눈이 진짜 안 좋았어가지고 제가 가림 치료를 열심히 했었거든요. 그래서 많이 좋아졌는데 그래도 한쪽 눈이 일 점 오고 일, 일 점 영이다 보니까 한쪽 눈을 더 많이 쓰는 게 아직까지 있긴 해요. 그래서 이 뭐, 뭐를 볼 때, 특히 이제 사람 눈을 볼 때 조금, 음, 뭔가 내 눈을 보고 있는 건가, 그러니까 상대방이 내 눈을 보고 있는 건가 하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어요. 제가 한쪽으로 많이 봐가지고. 그래서 나중에 뭐 팬싸 오시는 분들 본인 눈 안 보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제가 보고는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초점이 좀 안 맞을 수도. 왠지 보고 싶어서 온 거라니까. 아까 댓글 못 달아가지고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. 연말에 스케줄 많아서 걱정이라고요? 아, 저는 좋아요. 엔진 많이 봐가지고. 오히려 공백기 때가 좀 너무 그래. 좀 엔진 많이 못 보니까. 잘 자요. 사랑한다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사랑해. 사랑한다.